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공통적인 특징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은 뭐냐면 기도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26절을 보세요. 26절 같이 볼까요? 시작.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이 여인은 이스라엘 여자가 아닙니다. 이방 여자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여자예요. 성경을 몰라요. 교회를 다녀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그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놀라운 행동을 했어요. 뭐 했어요? 간구했어요. 이 여인은 비록 이스라엘 여자도 아니고 교회를 다녀본 적도 없고 모태신앙도 아니고 어떻게 영적으로 보면 출신이 좀 그렇지만 기도할 줄 아는 여인이었어요. 그리고 그 기도로 딸을 치유한 것입니다. 그 기도로 예수님을 경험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은 모태신앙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 오래 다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서 권력을 얻고 학벌이 높고 유명한 신학대학을 나와서 박사학위를 받았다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은 바로 기도를 통해서, 간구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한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보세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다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보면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이 있느냐 할 때 놀랍게도 수많은 엄청나게 많은 인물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한 명도 그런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단 한 명도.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예외 없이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참 놀라운 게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요, 세상 일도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시험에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면서 시험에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세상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섬기는데 시험에 빠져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이 경험되지 않기 때문에 시험에 빠져요. 그러면 왜 하나님이 경험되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영성이 어린아이와 같아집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불신자하고 똑같아진다고요. 기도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이 보이지 않으니까 사람만 보이고, 사람만 보이니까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사도행전 5장 41절 찾아보시죠. 같이 볼까요? 시작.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사도들이 능욕을 당했어요. 무시당했어요. 고난받았어요. 어려움에 처했어요. 부당한 일을 당했어요. 그런데 화를 낸 게 아니라 기뻐하고 있어요. 무시당했는데 기뻐해요. 이때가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 사도들이 기도를 가장 많이 할 때예요. 사도들이 기도를 많이 할 때는 고난을 당하고 무시를 당하고 능욕을 당해도 기뻐해요. 기도할 때는 상대방이 나를 무시해도 기뻐해요. 기도할 때는 어려운 일을 당해도 여기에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받아들이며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들이 기도를 안 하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바로 그 다음 6장 1절을 보세요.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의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그때 제자가 많아졌어요. 무슨 말이에요? 교회가 부흥했다는 뜻이에요. 교회가 성장했어요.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죠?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우리 주님의 뜻이 이루어졌어요. 교회가 엄청 부흥했어요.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그런데 이런 기쁜 일을 생겼는데 기도를 하지 않으니까 원망이 생겼다는 거예요. 기쁜 일이 생겼는데 원망이 생겨요. 좋은 일이 생겼는데 원망이 생겨요. 그래서 사도들하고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깜짝 놀란 겁니다. 야, 우리 정신 차려야겠다. 기도가 떨어지니까 원망이 나오고 공동체가 부정적으로 변하는구나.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결단합니다. 6장 2절에 4절을 같이 보시죠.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뭐하는 것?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할렐루야. 기도하지 않으니까 좋은 일이 벌어지는데 원망이 생겨요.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다고요? 다른 거 다 하지 않고 오직 기도하는 일에만 힘쓰겠다고 결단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사도행전 6장 7절을 보세요. 기도가 회복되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기도에 집중하니까 더 큰 부흥이 일어났어요. 놀라운 게 뭐예요? 제사장의 무리도 주님의 말씀에 복종했대요. 여러분, 제사장의 무리가 누굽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안티기독교인이에요. 그 안티기독교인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뭐가 회복되니까? 기도가 회복되니까. 뭐가 회복되니까요? 기도가 회복되니까 말이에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